이거 일단 까가지고 부캐 키우는 건데, 이 스크롤을 본캐로 팔십구 개 정도 모은 다음에요. 이 퀘스트 여기는 옐레스나 오른쪽 위에 게시판 활성화 될 때까지만 진행을 하랍니다. 음, 불꽃 사다고 좀 맞아볼래. 난이도는 그냥 보통으로 하면 되겠다. 위쪽이래.
전 취향이라.
됐어, 끝났어? 우와, 미쳤다. 벌써 이렇게 끝난다고?
전 비즈자크.
됐어? 이제 받으면 되는 거죠. 음, 육천 개씩 올라가네요. 와, 하나, 이게 서른세 개죠? 서른세 개 한번 다 까볼게요. 서른세 개를 다 까면 어떻게 되냐. 와, 어디야? <gasps> 여기까지 왔어요. 마지막 줄까지 왔어요. 서른세 개 까니까. 팔십구 개를 까면 정확하게 딱 맞는답니다. 이게 딱 팔십구 개째거든요. 팔십팔. 마지막 안 됐죠? 팔십구. 됐다. <laughs> 자, 벼락불. <laughs> 팔십구 개 있으면은 벼락불 바로 받을 수 있네. 와, 미쳤다. 게시판 오른쪽에 오시면 엔피씨가 있어요. 얘한테서 이 지옥불 왜곡을 사용해서 왜곡 두루마리를 사는 겁니다.
자.
이 왜곡 두루마리를 여러 개 사가지고 팔십구 개 부캐에서 까면은 되는 거고, 부캐로 까기 전에 퀘스트를 음, 요 지역까지 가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고 요 게시판 활성화 돼 있는 상태에서 까면 되고요. 그리고 이 스크롤을 사기 위해서는 지옥불 왜곡이라는 게 필요한데, 이 지옥불 왜곡은 지옥물결에서 돌다가 이제 손바닥 올라와 있는 거, 그거를 처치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혼돈 균열이라는 악몽 인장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가지고 손모가지를 계속 처치를 하시면은 그러면은 쉽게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지옥불 왜곡 요걸로 하는 거예요. 왜곡 두루마리 이백오십 개씩. 여기 있는 이 괴짝은 아닙니다. 어, 이 괴짝은 아니고 여기까지는 없었는데 여기 내려가면서 생겼거든요. 음, 여기. 여기는 근데 손이 없었어. 손이 없고 그냥 보라색 몬스터들이 있는데 보라색 몬스터들 죽이면서 여기서 얻었네. 아, 얘네들을 죽이면서 얻었어요. 버프를. 그죠? 몸에서 빨간색 빛이 나면서 음, 이런 식으로 불이 납니다. 죽이면은 죽인데 다 이제 지옥불 왜곡이 떨어지죠. 열 개씩. 음. 이게 그러니까는 저런 손을 먹었을 때도 한 번씩 터질 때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단독으로 보라색 몬스터들만 따로 모여 있는데 그쪽에서도 한 번씩 터질 때가 있네요. 그래서 지옥불 왜곡이 바닥에 떨어지는 거나 아니면은 몸에서 빨간색 이런 빛이 생기는 거, 이럴 때 좀 질러가지고 이런 거를 최대한 많이 확보할 수 있겠네요. 음, 그죠? 이때까지 몰랐어요, 저. 음, 이때 알았다. 음, 오케이. 알았다.